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샬롬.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뜨거운 여름을 지나고 있는데요. 어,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그리고 모든 가족분들까지도 이번 팔월 건강하게 행복하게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아름다운 성전에 함께 모이고 수련회도 같이 가면서 말씀 듣고 기도하는 그 예배의 한 달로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매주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예배하는 삶 참 기쁘게 느끼시죠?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내가 편안하게 가깝게 자주 예배 드리러 나올 수 있는 교회가 있다는 점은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지금도 어떤 나라, 어떤 지역에서는 모일 수 있는 성전이 없고 드러내서 교회에 나갈 수 없어서 자유롭게 예배드리지 못하는 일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핍박하는 어떤 나라에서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 어떤 대도시에 위치한 한 교회가 날로 부흥하고 성장하자 그 나라에서 이 교회를 봉쇄하고 해체해버렸습니다. 성도들을 다섯 명 이상 모이지 못하게 하고 예배당 문에 테이프질을 이렇게 해가지고 건물 출입 자체를 막아버리고 목사님은 자택에서 나오지 못하게 한 것이죠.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이 모두 막힌 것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예배를, 예배를 드려야 되지? 어떻게 신앙생활하지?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시지? 그 교회 성도들은 이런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 출입할 수 있는 성전 건물은 없어졌지만 진정한 성전 대신 하나님께 딱 붙어 있으면 된다, 이런 믿음으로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시나요? 앞에 아무도 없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진실한 찬양, 또 얼굴을 마주 볼 수는 없지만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하며 선포하는 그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전부 녹음해서 성도들이 인터넷에서 받아, 받아서 들을 수 있도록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큰 공원에 나가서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각자 이어폰을 끼고 각자 자신의 이어폰 소리만 듣는 거죠. 그리고 이 녹음된 예배 실황을 들으면서 공원 산책로를 걸어다니며 눈물로 눈물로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공원에서 걸으며 예배드린 이 성도들, 성전 밖에 있었을까요? 아니면 성전 안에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과 같이 이들은 성전 되시는 주님 안에서 진정한 예배를 드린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예배는 천국의 예배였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은 우리에게 장차 올 천국에 대해서 알려주죠. 그곳에선 더 이상 성전 건물, 교회 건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배당에 의자도 놓고 마이크를 쓰고 더우니까 에어컨도 틀어야 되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성전 되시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성전 되십니다. 구약시대에는 반드시 지정된 성전 건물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만나주신 이 우물가의 사마리아 여인도 이런 마음을 토로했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 유대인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더이다. 예수님, 저도 예배하고 싶은데요. 저는 사마리아 사람이라서, 저는 흠 많고 죄 많은 사람이라서 예루살렘에 못 갑니다. 그럼 저는 어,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나요? 어디서 예배 드릴 수 있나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산에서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도 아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바로 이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만 예배드리고 교회 밖에서는 세상 사람처럼 사는 종교적인 삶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이 천국 소망 주신 사랑하는 예수님의 마음 한가운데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예배, 나의 열심과 노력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보증하심을 의지하여서 드리는 그 진실한 예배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드려야 할 예배입니다. 어느 날 저 천국에서 주님 다시 뵈올 때 어느 특정한 장소에 가야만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전 되신 주님 안으로 들어왔구나, 이것이 발견되고 깨달아지는 그 감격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예배를 이렇게 주님 안에서 드리는 진실한 예배로 만들기 원합니다. 주님 안에 들어오지 않고 내 생각과 내 기준으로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 마음을 돌이키시고 십자가의 은혜만 의지하여서 주님 안으로 들어가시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새롭고 산길을 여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성전 되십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서, 그 지성소로 들어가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은 천국에 비치는 빛에 대해서 얘기하죠. 천국의 해나 달, 천국에서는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 되시기 때문입니다. 어, 요즘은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식당도 많고 심야에도 바깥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죠. 그만큼 어디든지 불이 다 켜져 있고 뭐 네온 사인이 번쩍번쩍 하면서 사람들을 안내합니다. 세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 휘황찬란한 빛을 비춥니다. 어둡고 추운 당신의 삶에 돈이 빛이 될 것입니다. 이 사람이 빛이 될 것입니다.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들로 산으로 놀러 나가고 자기 삶도 좀 즐기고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삶이 진짜 빛나는 삶입니다. 이렇게 세상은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높이 보는 해도 저 멀리 있는 달도 필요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인생은 생명의 빛이 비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휘황찬란한 빛도 어느 날 꺼지게 됩니다. 오래 가는 전구도 어느 날 수명을 다합니다. 그러나 빛 되신 예수님은 결코 꺼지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그 앞에 나아가는 성도는 그 빛 앞에서 모든 어두움이 사라지고 모든 죽음이 물러가는 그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도시에 살면 하늘에서 별을 많이 볼 수 없죠. 세상의 빛이 너무 강하고 너무 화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저 멀리 중국 시골 마을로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곳에서는 밤하늘에 쏟아지는 별들을 정말 많이 본 적이 있습니다. 높은 산 위에 어떠한 인공적인 불빛이 없기 때문에 그 별들이 쏟아지듯이 보인 거죠. 천국을 향해 가는 성도의 삶도 이렇습니다. 세상의 빛에 가려 예수님이라는 빛이 잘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네온 사인이 너무 화려해서 그 빛을 따라갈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날이 갈수록 천국에 가까울수록 내가 따라가야 할 빛은 예수님이시구나. 이 빛이 참빛이구나. 이것을 늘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천국에서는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밝고 따뜻한 사랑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날마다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고 계십니까? 번쩍이는 이 세상에서 진짜 빛 되시는 예수님께 시선을 두고 계십니까? 오늘 거룩한 주일에 십자가 보혈의 은혜만 의지하여서 성전 되신 예수님 안에 들어가시고 그 빛 앞에서 모든 어둠과 슬픔이 사라지고 회복되는 그 역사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성전이요, 여러분의 빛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함께 사모하며 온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주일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축복하고 또 빛 가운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당신이 우리의 성전이요, 주님이 우리의 빛 되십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는 주님을, 아, 주님의 빛을 때로는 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비춰주시는 그 빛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안으로 담대히 나아가고 또 성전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빛을 늘 비춰주시고 또 주님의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예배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어느 날 우리가 천국에 입성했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해 주시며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어두움, 모든 슬픔, 우리의 모든 고난을 주님의 빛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에게 평강으로, 능력으로, 은혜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